내년 시장의 주인공은 어떤 차량일까요? 미리 만나본다면 신형 싼타페가 그 주인공인데요. 프로젝트명은 MX5로 5세대로 풀 체인지가 되는 싼타페가 출격을 앞두고 테스트 차량이 포착이 되고 있죠. 5세대는 랜드로버, 디펜더처럼 확실히 웅장하고 각진 디자인으로 출시가 됩니다. 마치 신형 그랜저가 1세대 그랜저를 오마주한 컨셉이라고 한다면 새로운 싼타페는 갤로퍼를 오마주한 디자인으로 새로운 싼타페 디자인의 DNA는 갤로퍼의 디자인을 계승하고 있네요. 비록 각진 디자인에 있어서 랜드로버, 디펜더를 연상시키지만 최근에 각진 디자인의 SUV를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디펜더 차량이 연상이 되는 것이지 신형 싼타페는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부분인지 디자인을 좀 자세히 체크해 볼게요. 디자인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H자 형상의 주간주행 등은 그릴과 함께 H, 현대차의 로고를 형상하고 있죠. 범퍼 하단부로 위치를 변경한 그릴은 테스트 차량에서도 하단 쪽이 뚫려 있기 때문에 하단부에서 제공하게 될 것 같고요. 새로운 디자인의 두꺼운 펜더는 사다리꼴 디자인으로 볼륨감을 극대화하고 덕분에 존재감까지 돋보이는 디자인이네요. 놀라운 점이라면 SUV 차량에서 에어 벤트의 디자인의 가니쉬를 새롭게 볼 수 있는데 신형 싼타페는 크기나 디자인에 있어서 확실히 구분이 되는 커다란 수직형 블랙 가니쉬가 적용되어 있네요. 블랙 가니쉬에는 싼타페라는 각인까지 볼 수 있네요. 자세히 보면 사다리꼴 펜더의 디자인과 수직형 블랙 가니쉬의 디자인, 그리고 수평으로 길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조합이 되면서 기존 중형급 싼타페 차량이 아닌 마치 팰리세이드와 같은 대형급의 크기를 과시하는 것 같은데 4세대 싼타페보다 크기가 훨씬 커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싼타페와 팰리세이드 중간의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 맥스 크루즈 정도의 사이즈로 bulk up을 하게 될 것 같네요. 여기에 3세대 플랫폼만의 탄탄한 주행 성능이 결합이 된다면 2세대 플랫폼으로 제작된 팰리세이드보다도 주행 질감에 있어서는 신형 싼타페 쪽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새로운 싼타페의 디자인은 헤드램프와 헤드램프를 연결하는 한 줄의 주간 주행등이 그릴을 관통하는 디자인이죠. 신형 싼타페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은 저는 A 필러가 될 것 같은데요. 확실히 서 있는 모습으로 기존의 둥글둥글한 유선형을 강조했던 디자인과는 결이 다를 것 같네요. 테스트 차량의 A 필러를 보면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죠. A, B, C, D 모두의 필러가 블랙 색상인데 이런 디자인 요소 때문에 루프와 윈도우 벨트가 서로 분리된 것 같죠. 덕분에 루프는 분리가 되어 있는 floating 타입 루프 디자인 효과를 얻고 있네요. 기대했던 것보다 커다란 윈도우는 내부의 개방성을 크게 높이는 디자인이고요. 두터운 C 필러의 디자인은 3열 공간을 강조하는 미국 SUV처럼 그런 디자인 요소를 강조했기 때문에 기존 중형 SUV에서 기대할 수 없는 3열 공간을 제공하게 될 것 같네요. 실내 운전자 공간은 현재까지는 완전하게 포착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리 알 수 있는 점이라면 네모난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디스플레이의 디자인도 이미 어느 정도 정답이 나와 있는데 현대나 기아뿐만 아니라 이제는 모든 제조사가 계기판과 내비를 하나로 연결하는 통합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하고 있죠. 그랜저에 적용된 새로운 UI가 싼타페에 적용이 될 것 같네요. 기아도 기존의 버튼식에서 칼럼식으로 변경이 예상되는데 현대차는 신차에서 더 이상 버튼식을 적용하지 않겠다고 공식 언급을 했죠. 마지막으로 후면부 디자인도 포착이 된 테스트 차량을 보면 전면부와 동일하게 H 형상의 디자인을 갖추게 됩니다. 후면 쪽 방향 지시등의 위치는 좀 아쉽지만 reflector가 위치한 곳에서 작동이 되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신형 싼타페의 출시는 현재 기준이라면 내년 8월 전후가 가장 유력할 것 같습니다.